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1절에서 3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3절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믿고 합독합니다. 시작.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지난 1월 달에 뵙고 오늘 이렇게 공식적으로 뵙습니다. 1월 달에 뵌 분 다 뵀어요?
네.
<laughs> 그때 참 너무 큰 은혜를 주셔가지고 저도 증거하면서 참 스스로가 저도 은혜를 받았는데요. 그때 기억하세요?
네.
신년 적두부터 하나님 금식시켜가지고 하나님이 말씀을 증거하게 하셨다고 그때 간증을 드렸는데, 네. 진짜 공교롭게도 3일 금식하고 3일 보식하고 그리고 6일 날부터 8일 날까지 백석대학교에서 영성대회 할 때 그때 이제 참석하면서 세상적으로 눈 돌릴 시간 겨를도 없이 그렇게 영적인 분위기 속에 젖어 있다가 딱 강단에다 데려놓고 말씀을 전하게 시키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감사해서 함께 은혜를 공유하면서 저도 큰 은혜 받았습니다. 근데 오늘 이처럼 또 이 강단에 서게 되니까 너무 감사한데요. 사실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준비된 말씀을 가지고 선 것이 아니라 평소에 은혜 받은 부분을 가지고 함께 공유하려고 이렇게 말씀을 요한복음 12장의 말씀을 가지고 섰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목적이 뭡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말이요. 구원받고 영생 얻으려고요. 틀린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의 관점에서 봤을 때고, 우리의 관점에서, 하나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믿는 믿음의 목적이 뭐가 돼야 될까요?
하나님께 영광.
아멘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죠. 우리 백석 총회에서 <clears throat> 개혁주의 생명신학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제 신학적으로 이렇게 운동을 벌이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5대 솔라가 있어요. 네, 5대 솔라. 이게 5가지 핵심적인 부분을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나가야 되겠다고 해서 5대 솔라 7가지 운동, 그렇게 이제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하고 있는데, 그 5대 솔라가 바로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에 우리가 이것을 변질된 것을 회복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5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주창했던 부분이 바로 5대 솔라거든요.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오직 은혜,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5가지가 변질돼 버리면 기독교는 완전히 변질돼 버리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말씀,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말씀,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그 최종적으로 마지막 마침표를 찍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 이것을 맨 마지막에 놓은 이유가 뭐냐면 그것이 모든 믿음의 근본적인 목적으로 삼아야 된다는 거죠.
네.
구원과 영생을 얻고자 하는 것은 우리 측에서 봤을 때는 지극히 합당한 대답이지만 하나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곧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창조한 피조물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피조세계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 목적을 위해서 존재해야 될 필요성과 목적이 거기에 우리가 항상 포커스를 맞추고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러면 변질될 일이 없이요.
아멘.
그러면 변질 안 돼요. 네. 근데 잘 가다가 처음에는 아이고 하나님 나 같은 거 구원해 주신 것도 감사해요. 네. 그러고 하는데 나중에 가다가는 하나님께 영광을 쏙 빼버리고 내 영광만 차지하려고 해요. 그것이 뭐예요? 처음에 스타트는 좋았는데 출발은 좋았는데 가면서 가면서 조금씩 달라져. 그래서 끝이 달라. 그게 뭐예요? 이단이죠.
우리 안에 이 영적 이단이 수시로 들락거려. 네. 항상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되는데 놓치는 순간부터 우리는 이단 돼버려. 옆에 사람 보고 당신은 2단이요, 1.5단이요, 3단이요 한번 물어봐봐. <laughs> 아니, 변질된 것이 있으면 응? 1단이 됐든지 1.5단이 됐든지 2단이 됐든지 지금 변질되어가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왜 이것을 우스갯소리처럼 이렇게 하느냐면 우리 자신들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점검하지 않으면 항상 넘어질 수 있다는 거죠.
네.
우리는 시시때때로 분분초초로 항상 잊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 이것은 놓치지 말아야 될 줄 믿어요. 그러면 우리는 절대 변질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베다니 집에서 지금 잔치가 벌어지는데 누구를 위해서 잔치한다고 그랬어요? 예수를 위해서 잔치한다고 그랬어요. 잔치의 목적이 뭐라고요? 예수님을 위한 잔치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예요. 이 목적의식을 항상 변질되면 안 돼요. 항상 붙잡고 있어야 돼요. 예수를 위해서 잔치하는 이 베다니 잔치집의 풍경이 한울림교회의 교회 분위기가 되기를 주님 여러분 축원합니다.
아멘.
잔치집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어요. 그죠? 기본적으로 요소가 있어요. 뭐냐? 잔치를 해야 되는 명분이 필요해. 뭐 때문에 잔치냐? 예를 들어서 환갑잔치냐, 결혼식이냐, 돌잔치냐, 여러 가지 잔치의 명분이 있잖아요. 잔치의 명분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잔치가 성립이 되죠? 두 번째는 뭐냐? 잔치는 반드시 하객들이 와야 돼요. 자기네들끼리 몇 안 되는데 그냥 우리끼리 그렇게 잔치를 해버리면 그것은 진정한 잔치가 될 수 없죠. 함께 나누는 것이 잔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하는데 나 혼자 예수 믿고 끝나버리면 그건 곤란한 거예요. 그건 잔치가 아니에요. 네. 오늘 새벽 시간에도 제가 느닷없이 이제 그 새벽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게 됐는데 산 영과 살리는 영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는데, 첫째 아담 산영은 자기밖에 몰라. 네. 이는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라고 하면서 나는 이 여자 아니면은 나는 존재조차 가치가 없어, 이렇게 했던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찌 이런 일을 하였느냐 했을 때 벌써 책임 전가해버리잖아요. 이 여자가 나한테 먹으라고 했시요.
맞아요.
변질되면 안 돼요.
아멘.
우리 자신들이 예수를 믿는 목적이 항상 이게 흐트러지면 안 돼요. 네. 여기 본문에 보면은 이제 이 잔치에 하객들이 두 번째로 필요한데, 필요해야 되고 또 절대적으로 있어야 되고, 세 번째 잔치의 마지막 요소가 뭐냐? 음식이 있어야 되겠죠. 네. 손가락 빨고 있었지 뭐 있잖아요. <laughs> 오늘 여기에 다 등장을 합니다. 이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 이 세 가지 요소가 다 등장을 해요. 잔치에 필요한 세 가지 요소가. 첫째, 잔치를 하는 이유가 뭐냐? 나사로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살아난 그 이유 때문에 예수님이 생명의 은인이요, 그분이 아니면 어찌 우리 나사로가 살아날 수 있겠느냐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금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아멘.
잔치의 명분은 나사로의 부활. 또 잔치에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마르다죠. 네. 잔치에 음식을 준비하는 것은 마르다예요. 그리고 축하하는, 진정 예수님이 그 구원의 은덕을 베푸신 거에 대한 진정한 축하의 그런 하객들이 있는데, 눈에 보이는 하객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완전한 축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것은 바로 마르다의 헌신이죠. 옥합을 깨뜨리는 역사. 네. 마리아. 그러니까 찰떡같이 얘기해도 콩떡같이 이렇게 알아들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laughs> 그래요. 마리아는 진정 축하다운 축하를 예수님의 그 옥합을 깨뜨림으로써 예수님 앞에 드려진 그런 여인으로 기록되고 있어요. 잔치의 세 가지 요소는 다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 세 가지 요소를 통해서 이것이 우리 교회에 어떻게 적용돼야 될 것이고 우리의 삶 속에, 신앙생활 속에 어떻게 적용돼야 될 것인가를 돌아볼 필요가 있겠지요. 첫 번째로 잔치의 명분은 나사로가 살아난 것이라고 했는데, 나사로가 살아났다라는 것은 오늘날 우리 신앙적인 적용면에서 보면 우리의 거듭남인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우리의 습관이 바뀌고 그리고 우리의 인격이 바뀌고 우리의 장래 미래사가 바뀌는, 운명이 바뀌는 그런 것들이 진정한 거듭남의 역사로 하나님을 정말로 영화롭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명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가 없어요?
무엇을 기쁘시고 하겠어요? 어떤 분은 그래요. 하나님, 대한민국에서 최고 훌륭한 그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 앞에 봉헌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그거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그런 가치관으로 볼 수도 있어요. 네. 또 어떤 분은 하나님 전도 많이 해서 빈자리 채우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하나님 그러잖아요. 한 사람도 다 잃어버리지 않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건 영혼 구원이니까 자리 채우는 것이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거다. 그렇게 해서 잔치의 명분을 영혼 구원에다 두고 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절대적인 것은 뭐냐면 그것은 시간이 지나도 환경이 바뀌어도 나라가 바뀌어도 언제 어느 때든지 어느 곳에서든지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유일한 변치 않는 하나의 철칙은 뭐냐면 하나님을 쏙 빼닮은 사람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아멘.
그죠?
아멘.
네. 아니, 공로를 세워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걸로 해가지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가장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권한이 주어졌다고 한다면, 그것이 조건이라고 한다면 유명한 부흥 강사님이 그쪽으로 가야 될 거예요. 조용기 목사님 아마 그쪽으로 가야 될 거예요. 공적으로 본다면. 응? 근데 하나님 그거 보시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죄로 인해서 타락하고 변질되고, 예. 하나님은 그것을 얼마나 가슴 아프게 여겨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생명 던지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우리의 그런 변질된 것들이 회복되기 위함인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은 언제 어디서든지 불변이잖아요.
아멘.
그죠? 네. 그래서 답은 멀리서 찾을 거 없어요. 내 안에 답이 있어요. 그죠? 네. 내가 답이에요. 내가 바뀌어야 되고 내가 변해야 되고, 그 변하는 것이 어디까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부활의 역사를 이루기까지. 우리 자신들도 영적 부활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유일한 소원이요 최고의 소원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진정한 잔치의 명분이 될 줄을 믿어요. 자, 두 번째로 이 잔치의 두 번째 조건이 뭐라고 했어요?
하객.
네, 하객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하객은 뭐예요? 축하하는 것이죠. 네, 축하하는 것에 가장 합당하게 여기에 대두되는 사람이 누구라고 그랬죠? 마리아의 옥합을 깨뜨리는 사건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거듭나고 싶어도 우리 자신들이 이 질그릇 같은 내 자신을 깨뜨리지 않으면 변화되질 않잖아요. 사실 우리가 가장 연약하고 우리가 가장 안 되는 부분이 이 연약한 육신의 구습, 이거 벗어버리는 거잖아요.
고정관념 벗어버리고, 그리고 육신의 이 연약함으로 인해서 틈타는 어둠의 그 공격들을 믿음으로 극복하고 그것을 굴하지 않고 그 말씀 붙들고 이겨나가는, 그래서 세상을 이긴 이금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옥합을 깨뜨리는 그러한 과정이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옆 사람한테 한번 물어봐봐요. 당신은 얼마나 깨지고 있어? 제 성경에 보면 그 말씀이 있더라고요. 사람이 이 돌 위에 떨어지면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가루로 만들어 흩어버리리라. 이 말씀은 어떠한 의미로 우리에게 던져주는 말씀이에요? 이 돌은 산돌이신 예수님이죠. 예. 우리가 예수님을 향해 갖고 디딥다 그냥 가가지고, 예? 쳐받는 거예요. 그러면 깨지겠죠? 예. 이것은 자기 열심인 줄로 믿습니다. 자기 열심은 한계가 있지요. 깨지기는 깨져. 그런데 가루로 만들어 흩어지기에는 너무나도 역부족이에요. 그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그 선물을 받는 선물을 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으면은 한 달란트 땅속에다 묻어둔 것과 똑같은 건데, 그 믿음을 활용하는 것이 믿음 위에 믿음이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해지는 그런 축복으로 나아갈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그 가진 은혜를, 받은 바 은혜를 사용하는 것은 믿음 생활이라고 볼 수 있겠죠. 믿음 플러스 생활이 결합될 때에 온전한 믿음 생활이 되겠죠. 주신 믿음 갖고만 있으면 한 달란트, 그것을 활용하면 생활. <laughs> 그래서 가끔 이런 말씀을 쓰기도 해요. 신앙 생활, 뒤집어서 생활 신앙. 네. 생활이 곧 신앙이 되고 신앙이 곧 생활화된다. 그러니까 나눠질 수 없는, 분리할 수 없는, 그리고 이것은 항상 적용될 수밖에 없는, 입으로만 주여 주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는 삶이 받쳐지는, 그것이 우리 옥합을 깨뜨리는 진정한 믿음 생활의 핵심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한번 물어봐. 당신은 신앙생활이요, 생활신앙이요? 신앙생활을 우리가 잘 써가지고 그렇게 큰 자극을 못 받아요. 그죠? 근데 생활신앙 그러면 어감이 벌써 다르죠. 야, 생활이 신앙이네? 야, 뭔가 고상하고 수준 있게 느껴져 벌써. 네. 차원이 다른 사람으로 느껴지죠? 네, 말합시다. 신앙생활 하지 말고
생활신앙하자.
할렐루야. 벌써 앞서가는 거 봐. <laughs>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옥합을 깨뜨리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믿음으로 양육해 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축복하고 축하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누가 있어요? 마르다가 나오죠. 마르다. 마르다의 헌신이 나오죠. 네, 음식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부지런히 헌신을 해야 돼요. 근데 그 헌신이 부엌에서 부엌대기로 부지런히 일하는 그것만이 헌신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드림이 되는 헌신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몸을 드린다는 뜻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몸을 드린다. 그러면 몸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그냥 슬쩍 한번 명함 내밀고서 다시 이렇게 집어넣는 게 아니라 완전히 드림이 돼야 되잖아요. 그 완전한 하나님 앞에 드림이 되는 것을 우리는 다른 성구 속에서 우리가 그 의미를 돌아볼 수 있는데 로마서 12장 1절에 보면 그 말씀이 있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의 예배 생활이, 우리의 일상생활이 항상 주님 앞에 산제사로 나를 산제물로 드리는 그런 헌신의 삶이 되어지는 것, 그것만큼 훌륭한 음식은 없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음식으로 주셨죠. 내 살을 먹으라, 내 피를 마시라. 그러면서 이 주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그거 받아먹고서 그냥 입 싹 닫고 말아야 될까요? 우리도 드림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받은 만큼 돌려준다는 말이 있죠. 네. 어떤 분이 장가를 들었어. 장가를 들었는데 부인하고 사는데 왠지 잘 안 맞아. 그래서 우리가 도대체 서로 좋아하는 감정이 수그러진 건 아닌데 왜 이렇게 안 맞을까? 돌이켜놓고 곰곰하게 분석을 하면서 자기 자신의 살아온 과거 제사를 쭉 이렇게 돌아봤더니 딱 하나 느껴지더래. 뭐냐? 서로 간의 애정 결핍이요. 네. 사랑을 충분하게 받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사랑을 충분하게 교육받지 않은 상태에서 사랑이 충분하게 내려갈 수 있을까요? 안 돼요. 네. 교육된 교육만큼 교육 효과가 나올 줄을 믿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서로 좋아하는 이끌리는 감정은 있는데 표현 방법이 서툴를 수밖에 없고 교육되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어떻게 아끼는 그런 것들을 표현해낼까를 서로 잘 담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좋아하는 감정은 있지만 생활 속에서 삐걱거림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만큼 우리도 사랑을 돌려줄 수 있고 전할 수가 있겠지요.
아멘.
저는 목회를 하면서 항상 딜레마에 빠지는 부분이, 아니 말씀을 충분히 이렇게 함께 은혜를 나누고 또 기도 열심히 한다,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 목사님 제가 어떻게 하더라도 정말로 내가 우리 집사님이 흔히 하는 말을, 목사님 제가요 걸어다니는 전도지가 되겠습니다. 아니 말이라도 얼마나 이쁜지 몰라. 여러분도 그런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냥 걸어다니는 전도지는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말품만 파는 것이 아니라 삶, 그렇지요. 예. 걸어다니는 그 삶 자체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그 삶을 통해서 복음이 자연스럽게 전해지는 그런 효과가 걸어다니는 전도지 효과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에게 그런 역사가 나타나기 원하고요. 우리 자신들이 우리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보건대, 진실로 이 마르다가 온전한 헌신을 통해 갖고 잔칫집에 음식이 빠지면 안 되듯이 진실로 자기 몸을 들여서 그러한 것들을 준비할 때에 우리 자신들이 내 몸을 주님 앞에 드린 그런 영적 예배 생활이 이루어진 만큼 반드시 그 효과는 거두어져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눈물로 씨를 뿌리러 나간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심은 대로 거두는 역사는 반드시 있거든요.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 있죠. 하나님은 만으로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거두어지는데 30배, 60배, 100배, 100배 각각 달라요. 다른 이유도 있어요. 아무렇게나 심으면 확실히 소출이 적어. 근데 정성껏 심고 제대로 심고 제대로 돌보면 소출의 그 수확의 결과는 다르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를 심더라도 제대로 심고 그리고 제대로 가꾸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거두어 드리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헌신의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가는 그가 하나님 앞에 어떤 헌신의 삶을 사느냐에 달린 것으로 믿습니다.
아멘.
요즘에 교회 전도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왜 어려울까요? 왜 어려울까요? 그냥 뭐 단편적으로 <clears throat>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하겠으냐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지방 모든 사람이 비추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빛은 비추기만 불이 켜있기만 하면 사람들이 바라보게 되잖아요. 그 빛의 영향력 안에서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내 안에 어둠이 얼마나 되는가, 그걸 돌아보려면 뭐가 밝아야 돼요? 눈이 밝아야 돼요. 눈이 밝은 것은 항상 자기를 성찰하는 자기 성찰이라고 믿습니다.
네.
돌아보면서 내가 진정 온전한 헌신을 감당하고 있는가? 나는 진짜 주님 앞에 드림의 삶이 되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얼마만큼 내 자신을 깨뜨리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얼마만큼 변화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진정한 예수를 위한 잔칫집의 모든 조건으로, 그래서 내가 걸어다니는 전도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다 충족될 줄로 믿습니다. 이해가시면 아멘.
아멘.
예. 그러니까 세 가지가 다 들어있죠? 예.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 드림이 되고 마르다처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의 삶 속에서 내 자신을 깨뜨리는 역사로 마리아처럼 옥합을 깨뜨리는 역사가 내 삶 가운데 나타나고, 그럼으로 인해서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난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부활, 거듭남의 역사가 다른 사람들에게 비춰질 때에 자연히 빛은 밝음을 드러나게 돼 있고, 그것을 본 사람들이 아, 저런 예수라면 나도 믿어야 되겠구나. 저 사람이 어느 교회 다니는데 내가 눈여겨봐야 되겠네. 야, 요즘에 저런 사람도 다 있어? 요즘 세상 참 살맛 안 나는데 저 사람 때문에 살맛 나네? 그런 소리가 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를 위한 잔칫집, 나사로가 있고 마르다가 있고 마리아가 있기에 가능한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나사로의 속성처럼 거듭남의 역사를 이루고, 마르다의 속성처럼 온전한 헌신을 이루고, 그리고 마리아의 헌신처럼, 속성처럼 우리 자신을 날마다 깨뜨리는 그런 역사를 이룬다고 한다면 한울림교회가 날로 하나님 앞에 구원의 방주로서의 사명과 역할을 충실하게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구원의 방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